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선물 나스닥으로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백만 원 이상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화면에 보시면 빨간 색깔 띠하고 파란 색깔 띠가 보이실 텐데요. 빨간 색깔 띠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서 수익을 내면 되는데, 검정 색깔 선 위쪽에서 음봉이 보일 때 매도를 들어가서 손절매를 이십 포인트를 설정해 줍니다. 매도 가격이 일사팔이라고 할 때 손절가를 이십 포인트를 설정하면은 오팔육팔이 됩니다. 매도하고 나서 손절매가 안 된 상태에서 하락을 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죠. 그랬을 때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가져가면 되는데, 단타 수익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에서 단타 수익이 사십을 내려가면 영팔, 여기에서 단타 수익이 나옵니다. 단타 수익으로 백만 원, 단타 수익으로 이렇게 백만 원을 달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추세 수익을 가져갑니다. 추세 수익 같은 경우에는 단타 수익을 낸 다음에 파란 띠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갈 때, 내려가다가 튀어 올라올 때 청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단타보다 좀 수익이 더 많이 갔죠? 이렇게 여기에서 영팔에서 구팔, 팔팔, 칠팔 한 삼십 포인트 좀 더 왔으니까 뭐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했을 때 단타 수익이 백만 원, 추세 수익이 백칠십만 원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내가 하루에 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내려고 할 때 이렇게 하면 총 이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이 되니까 괜찮은 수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만든 시스템과 매매 기법을 이렇게 공부하면 하루에 이렇게 백만 원, 삼백만 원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하는 방법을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 하셔가지고 공부하는 방법 물어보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설명드린 이 매매 방법으로 실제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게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제임스투자그룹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여기 눌러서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여기다가 로그인을 합니다. 그럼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실전 투자대회 나가가지고 뭐 삼 등하고 이 등하고 일 등 뭐 이렇게 여러 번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삼 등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키움증권, 뭐 엔에이치선물, 브이아이금융투자, 이베스트투자증권에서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했는데 이렇게 입상한 이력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제가 이렇게 뭐 일억도 벌고 몇 억도 벌고 몇 뭐야 이렇게 올려놓는데요. 수익 낸 거 보면은 하루에 뭐 팔백만 원, 사백만 원, 칠백만 원, 구백만 원, 육백만 원, 삼백만 원, 뭐 이렇게 천만 원 정도씩 이렇게 수익 내는 걸 볼 수 있죠. 거의 매일 뭐 이렇게 거의 이천만 원, 이천만 원 가까이 수익 내기도 하고. 그러면 이렇게 꾸준하게 이제 수익이 되는 원리가 뭐냐, 이렇게 좀 원리까지 궁금도 하실 수 있어요. 원리가 무엇이냐. 음, 원리가 뭘까? 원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요걸 보면 조금 공부하는데 참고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걸 보시면은 이제 제가 예전에 올려놓은 건데, 아까 보여드린 거는 이십사 년 최근 걸 올려놨고, 예전에 이제 공부하시라고 제가 소액 계좌 하나 만들어서 한 거예요. 일억짜리 계좌 만들어가지고 십만 달러 수익 낸 게 일억 한 달 정도 걸린다는 거죠. 원금 대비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넘는데, 재밌는 거는 한 달 동안 거래를 했는데 손실 날짜가 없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승률이 백 퍼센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거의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이렇게 수익도 잘 내고 싶다. 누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 내역을 보면은 이렇게 빨간색이 많이 있어요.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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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이 많이 있다. 승률이 높다라는 거죠. 빨간색이 많다. 빨간색이 많다. 빨간색이 많다. 빨간색이 많다. 빨간색이 많은데 빨간색 숫자도 많은데 파란색도 중간에 있어요. 손절. 근데 손절은 별로 없죠. 그러니까 빨간색이 많고 숫자가 크고 파란색은 별로 없고 손절이 작게 되어 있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수익을 낼 때는 많이 내고 손절은 조금 하고 수익은 많이 내고 손절은 조금 하고 이런 매매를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러한 매매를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제 연락처로 문자를 하셔가지고 그 지금 오늘 제가 설명드린 매매 방법 하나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 음, 제가 사용하는 매매 방법이 이제 실전 투자 대회에서도 뭐 일, 이, 삼 등을 자주 하고 일 등만 열 번을 넘게 하고 해외 선물 대회에서 한국에서 일 등을 제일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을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남기시면 공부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지금 남기시면 됩니다.